미닛이 준 가방 들었지. 미닛이 준 가방 들고 어이없지만 미닛에게 애플워치를 사주러 갑니다. 미닛이 이번 한 달 동안 제 편집을 좀 도와주기로 했는데 편집은 그닥 안 도와줬고요. 썸네일 제작에 힘을 썼습니다.
그 편집했잖아.
한두 번 했어요. 한두 번.
한두 번이라니, 한두 번 넘게 했어.
어이가 없었어. 그래서 약간 애플워치 받을 자격 없잖아 내가 이랬는데, 그래서 막 삐져가지고 애플워치도 안 사주는데 내가 이거 왜 해야 돼? 이러면서 완전 뭐라고 저한테 그래가지고.
맞아요.
근데 저는 이미 사줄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약간 정 떨어질 뻔했지만 <laughs> 그래도 사, 에, 사주기로 했습니다.
떨어진 정을 다시 주워 담으면서 차로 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그래서 지금 얘 데리고 좀 피곤해 죽겠는데 가로수길을 갑니다. 어머, 저 하트 귀엽다.
저거 다 직접 떠서 해놓은 걸 텐데.
러브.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셨을까? 애플에 사람 역시나 많고요. 가로수길에 있는 사람은 애플에 다 있는 것 같은 기분이고요.
그건 아니에요.
전 어제랑 똑같이 나왔고요. 모자만 추가했어요. 근데 엄마가 목도리 이렇게 마구잡이로 덩어리로 해놔가지고 덩어리 같잖아. 덩어리.
그래, 너무 따뜻하잖아. 바람이 들어올 데가 없잖아.
내가 바로, 내가 바로 눈사람이잖아.
엄마도 그렇게 했어.
아니잖아. 난 너무 막 같아. 덩어리잖아.
다시 풀어줘? 됐어. 똥덩어리 같아.
어이없네. 어? 날 닮은 눈. 뭐 어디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어, 뭐 어떻게 하는 거 알려줘.
어, 그 다 피고 있어야지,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세우고 있어야 돼.
이렇게고.
그리고 한쪽은 어 그렇게 엄지도 붙이고.
이렇게?
어, 그냥 다 붙이고 있어, 이렇게. 이따가 얘를 어, 담으면서 얘를 여는 거야.
날 닮은 눈동자는 어.
아, 그렇게 다 벌리면 안 되지.
가? 어.
나 저기 가보고 싶어.
어, 혼자 가.
어이없네.
그냥 그만 사.
또 바뀌었네. 숙제가 너무 예뻐. 음. 엄청 큰 거.
아, 기창이 이렇게 있는 거구나,
아, 컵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이거 내가 사고 싶었던 건데?
귀여워.
이거 맞네? 이거 하나 살까? 어? 이거 요거트 스푼 이런 걸로 쓰면 된대.
저희 바로 입장 안 되시고요. 다섯 시에 가능하세요.
지금 몇 시야?
지금 세 시 반? 네.
네 시 반이야?
세 시 반이니까 한
세 시 반.
어, 일, 일단은 예약을 하나.
시간 반 정도.
네, 그럼 다섯 시.
네, 저쪽.
자리 서가주시고 따뜻하죠?
어, 따트. <laughs>
네, 저희 좀 이따가 다섯 시까지 오셔서 이야기 따라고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럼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기 뭐 아르케 구경해. 세일한다며.
그 마시모두띠도 봐. 최대 육십 퍼센트래.
근데 세일하는 건 원래 별로 볼 게 없어. 어, 여기 아도에로다. 여기 구경 갈까?
어. 여기 앞.
아, 아도에가 여기 생겼구나.
와, 목도리 귀엽다.
나 사줘. 우와. 응. 들어오세요.
어, 저희가 요즘은 이제 워치 같은 경우 스튜디오라고 해서 밴드를 개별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케이스도 많고 워치 뭐 컬렉션도 많고 해서 잡아만 볼게요.
네. 네.
이제 세븐 컬렉션이 총 세 가지인데 일반 스튜디오, 나이키, 에르메스 중에서는 어떤 게 좋으세요?
그냥 기본이요.
좋아요.
아, 이,
다른 색상들도 이제 스타라이트, 미드나잇, 그리고 레드.
아, 이게 본체가 색깔이 또 있어?
이게 케이스라 그래요. 네, 맞아요. 되게 다양해요.
아,
그래서 음, 스타라이트
저는 이거 알루미늄 스타라이트.
응,
이런 느낌으로 색상을 뭐 아예 맞지는 않지만 실버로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
응, 응.
네, 실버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깔끔하게 괜찮네.
오히려 깔끔해서 저는 되게 추천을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왜냐면 어차피 밴드야 사실 애플 스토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서드 파티
예쁘다. 네.
어, 어.
업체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기도 하고.
이걸로 해. <laughs> 언니를 잘 도와주는 기념으로. <laughs> 아, 움직여.
어.
귀여워. 흑백으로 하니까 귀엽다.
응.
카드 받겠습니다. 결제하고 오겠습니다.
네. 등골 브레이커 김민희. 언니도 사줘. 생일 때. 알았지?
너 언젠가 일본 갔을 때도 언니가 데리고 가서 사줬던 것 같은데 너 좋은 언니 뒀다.
어. 에어팟 사줬었잖아.
응.
애플워치 사줬어요.
예!
예. 어, 나도 없는 애플워치를.
예!
안녕.
가서 공부해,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음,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뭐가?
애플에서 물건 바로 사서 나오는 거.
어. 그리고 언니 너 사주느라 고생해서 편집할 허리가 없어서 가서 네가 편집해.
일본 이후로 처음이야. 응.
<laughs> 알았지? 대답 안 해? 내놔. <laughs> 내놔.
아이워너고홈이라는 데서 뭔가를 좀 샀거든요. 크리스마스 전에 온 건데 원래 크리스마스 때 뜯어보려고 했는데 깜빡했어요. 그래서 이거 오늘 뜯어보려고. 친구들한테도 선물해준 브랜드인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약간 특별 장식으로 포장을 해주세요. 그릇이라서 엄청 포장을 꼼꼼하게 해서 온 거예요. 아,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았다. <laughs> 이게 법랑 그릇이에요. 제가 그 뭐지? 크레용 캐년? 무슨 캐년? 뭐지? 어쨌든 그거 <laughs> 그거 법랑 컵도 되게 잘 쓰는데 이게 딱 심플하니 이뻐 보여가지고 샀거든요. 한 브랜드 거만 파는 게 아니라 좀 여러 브랜드 거를 팔더라고요. 요거 세일할 때 샀어요. 깊숙해가지고 뭐 담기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사봤고, 금박실 같은 걸로 되어 있어요. 이쁘다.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브랜드를 알게 된 시초가 이 제품이거든요. 이거를 제가 쓰려고 사려다가 친구들 먼저 하나씩 사주고 저는 이제 사는 거예요. 어머, 어떡해. 이거는 반짝이는 소재구나. 크림 컬러는 이렇게 안에도 홈이 나 있고, 여기에 뭐 요거트 담아 먹어도 되고 과일 담아도 되고 뭐 과자 담아도 되고 밥 담아도 되고 그 국 담아도 되는 그런 그릇입니다. 그리고 이거 저도 샀습니다. 너무 이쁘죠? 컬러가 진짜 너무 제가 좋아하는 컬러. 얘네 둘은 이 소재가 달라요. 여긴 반짝반짝하고 요거는 무광. 근데 저는 컬러나 이런 건 이게 좀 더 취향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조금 무난하게 쓰기 좋을 것 같고 이건 좀 포인트로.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장만해서 제가 이렇게 두 개 넣어도 이쁘지 않나요? 이건 너무 이쁘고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짠! 어, 뭐가, 응. 아, 다 깨져서 왔잖아. <laughs> 이거 보자. 헐, 이거는 멀쩡한데 얘는 깨져서 왔어요. 이런, 빨리 지금, 아, 짜증나. 일단은 문의를 해놨습니다. 어이없네. 아주 그냥 싹 깨져서 왔네. 일단 얘는 다시 싸. 어쨌든 이 육 번은 살아서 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앞에 주둥이가 있어가지고 뭐 여기다가 계란 풀고 이렇게 해도 되고 좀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혹시 모르니 어쨌든 이렇게 산 거는 이렇게 법랑 접시 하나랑 요런 그릇 하나랑 이렇게 이렇게 아주 가지각색으로 샀어요. <laughs> 구성 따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느낀 대로 이쁜 거 그냥 사기. 사실 제가 이래서 인테리어 이런 거 감각이 없어요. 너무 그냥 이쁘면 다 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인테리어는 원래 뭐 하나에 초점을 두고 그 스타일에 맞게 꾸며줘야 되는데 어, 저 스타일도 이뻐, 이 스타일도 이뻐, 이 스타일도 이뻐 막 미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못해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샀다는 후문. 어, 요즘은 영상을 찍는 걸 좀 쉬고 있어가지고 어, 이제 해방감을 좀 느끼고 <laughs> 싶어서 영상을 잘 안 찍고 다니는데 속은 뭔가 불안한 그런 느낌 알지?
응.
뭔가 찍어야 될 것 같고.
그치.
근데 며칠간은 조금 찍는 걸 쉬면서 저에게도 쉼을 주려고 안 찍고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찍어야 된다는 이런 병이 있잖아?
응.
뭔가 사면? 그래서 찍어보려고. 어제 그저껜가 엄마랑 그 청담동 거리? 거기 뭐라고 하냐? 명품거리라고 하니?
어, 어.
뭐 근데 명품거리 깊숙이 들어가진 않았고 그냥 꼼데랑, 아 꼼데가 아니라 뭐야, 꼬르스꼬모랑 뭐 그런 비이커 구경하다가 그 분더샵까지 갔는데 분더샵에 전 진짜 많고 많은 유혹을 다 뿌리쳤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정말 나를 위한 아주 작은 사치, 그걸 하고 왔습니다. 아주 작아요.
<laughs> 어, 뭐야?
과대포장이죠?
헐, 귀여워.
거기에 이렇게 케이스나 이런 귀여운 게 팔아, 분더샵에 일 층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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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얘도 너무 귀엽고 얘도 너무 귀엽고 다 귀여운 거야.
응, 응,
근데 나는 종류가 몇 개 없는 줄 알았더니 얘랑 콜라보한 거구나. 이 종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요렇게 있다. 뭔가 얘도 귀여울 것 같긴 해. 뭔가 얘가 레어, 더 레어 같은 느낌?
응,
왜냐면 이거랑 콜라보하면서 이거랑 이거랑 같이 나온 거니까.
응.
그래서 저는 요거거나 아니면 얘여도 좋고 얘여도 좋아요. 하나, 둘, 셋.
뭐야?
어, 야, 그거 같아.
하나, 둘.
이거!
헐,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보다 훨씬 더 예쁜데? 온 거보다?
헐, 얘가 투명이네.
음.
여기선 약간 그냥 허연 거에 파란, 파란색 그라데이션인 줄 알았는데 얘가 투명이네.
그 하얀, 어. 오, 너무 예쁘다. 잘 나왔네.
야, 디테일 오진다. 일단 여기 스폰지밥.
음. 나 너무 흥분해서 언니한테 야라 그랬어.
<laughs> 스폰지밥 그 거시기가 있고요. 이거 집이 있고요.
응.
여기 막 이거 스폰지밥 특유의 해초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 이게 약간 바다 컨셉이어서 투명인가 보다. 그지?
어, 어.
바닷속 거시기니까.
어, 유니콘 같은 느낌.
어, 그리고 여기가 인어잖아, 지금 봐봐, 여기.
인어네. 어, 너무 귀여워.
그지?
응.
나는 근데 얘도 갖고 싶다. 깐깐찡어.
응, 응.
깐깐찡어랑 뚱이랑 얘 이렇게 하나씩 갖고 싶다. 난 사실 스폰지밥보다 얘네를 더 좋아해.
근데 얘 이름이 깐깐징어인가?
어, 얘 깐깐찡어 몰라?
징징이 아니야?
깐깐찡어야.
그래? 나 여태까지 징징이로 알고 살았는데?
난 깐깐찡어로 알고 살았는데? 여러분, 저희는 어, 이제 곧 일월 일일이잖아요? 그래서 일월 일일에 먹을 식량을 비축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은마상가에 가는데, 은마상가에 저희 구독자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옛날에 제가 그 보리굴비 선물 받은 거 영상 올린 것도 있는데 그분이 혹시 계실까 해서 선물을 조금 챙겼어요. 그래서 이, 우리 크리스마스 선물이랑 요거는 화장품인데 하나 같이 담아드리고, 요거 아, 아니 The Snowman 키링이랑 빼빼로랑 편지까지 넣었습니다. 근데 계셔야 될 텐데요. 그게 문제예요. 왜냐면 말을 안 하고 그냥 왔거든요. 한, 뭐, 한 세 개?
응. 아빠 햇땅콩 좀 사다 줄까?
어, 땅콩 다 먹었어?
어, 중, 그거.
우리가, 수민이가 사온 건가?
수민이가 제주도에서 사온 거, 그거는 다 먹었어.
어. 대가리만 더 판다.
이거 저기, 그거. 국물.
어.
큰 들통에다가 이거 넣고 파 넣고 양파 넣고 막 국물 낼 때 이거 쓰는 거.
응. 어. 그럼 엄청 맛있지.
응.
어릴 때 되게 먹어보고 싶었는데.
옥춘이.
<laughs>
손 엄청 거칠어.
아니요.
잘 지내셨어요? 아, 그때 너무 감사해가지고 한번 들린다, 들린다. 이렇게.
진짜 연예인 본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아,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그냥 크리스마스 선물.
이걸 주로 안 오려고 하려다가 너무 속보여가지고.
<laughs> 오늘 오는 김에 드리고 싶어가지고 안 받았. 예.
저희 이거
어, 저희 그때 뭐죠? 자동차 극장 갔을 때 제가 당첨됐다 그랬잖아요. 저희가 다 오래 다니는 네일샵집인데 거기서 저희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게 당첨이 된 거예요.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감사해요.
이 네일도 거기서.
<laughs> 맞아, 이 네일도 거기서 했지. 하나, 둘, 셋. 뭐야?
차량 방향제구나.
와, 너 차 타고 다니니까 너 위에서 선물해 주셨나 보다.
음. 향이 엄청나.
센스 있다. 어머, 향이 엄청 좋은데? 저희한테 다 각자 맞춰서 선물을 해주셨거든요. 이런 오일도 같이.
텐션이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아.
무슨 물 뿌리는 점화하는 게 뭐지? 어?
그냥 그거야.
파괴망.
괴력의 그녀.
그냥 뚜껑을 열면.
그냥 여는 거야.
어, 쏘리.
뭐야? 이게 뭐야? 아, 설마 그거야?
아,
불멍?
그 불멍?
예.
헉! 대박이다.
그래서 멍 때리면서 와인 한 잔 드시라고 나보러 이랬구나.
어머, 우와. 너무 센스 넘쳐.
그래서 이 가스 점화기와 이거를 요거 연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응. 그래서 이렇게 쭉 넣는 거야? 대박이다, 진짜. 이제 마지막으로 제 거 열어볼 건데 이 안에 편지가 들어있었거든요? 편지는 저희만, 저희만 보도록 합시다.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뭐야?
핸드 워머래.
내가 얼마 전에 카카오 거기 갔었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Hand warmer power bank?
그러니까 그 보조 배터리도 되는.
헉, 보조 배터리 없어, 나 심지어.
근데 핸드 워머도 되는 거야.
헉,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양쪽이 뜨뜻해지는 거야.
그래서 손에 그냥 쥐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어.
그랬다가,
그러면서 이 보조 배터리도 되는.
아, 뭐 요즘은 진짜 별게 다 나온다. 너무 귀엽다, 근데. 헉, 얘는 춘식이 아니야?
응, 춘식이랑 라이언.
춘식이라.
라이언의 애완 고양이가 얘잖아, 춘식.
고양이였어?
응, 고양이 아니야.
물개 아니야, 물개?
응, 고양이 아니야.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어머머머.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안 그래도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장갑이 필요했는데 감사해요. 오, 근데 이렇게 여기까지 막 올라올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 올라온다.
올라오죠.
올해의 마지막 밤이네. 열두 시가 이제 딱 넘었어.
응.
어머, 깜짝이야. 뭐 뽁뽁 방귀 뀌는 소리처럼.
근데 뭔가 타닥타닥 타는 소리가 있어. 그거를 깔아놓으면 되겠네.
응, 그거 깔아놔서.
<laughs> 타닥타닥 소리를 깔아놓고 이걸 보고 있으면 되겠어.
어, 따, 뜨겁다. 따뜻하다.
프리.
거기서, 오, 불이니까.
응. 감사합니다.
Thank you.